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루엄마입니다. 여러분, 저희 집에 연화바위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연화바위솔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오늘은 작은 아이 두 아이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연화바위솔 꽃 이렇게 피었어요. 자세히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이보리 톤과 또 속에는 아주 빨간색, 밝은 빨강이 아니고 약간 탁한 빨간색이 스스로 이렇게 또 쫙 뻗쳐 있습니다. 이게 연화바위솔 꽃이에요. 꽃대가 이렇게 쭉 올라왔습니다. 작은 아이인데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여기는 지금 중간에 상처를 입어가지고 그래도 예쁩니다. 꽃대가 쫙 올라왔어요. 저는 이렇게 자그마한 국산 빈티지 토분에다가 심어놨는데 아주 멋스럽고 잘 어울립니다. 굉장히 섬세해요, 꽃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게 또 이제 꽃이 지면은 다 씨가 될 거예요. 그럼 저는 요 이제 꽃을 꽃대가 지면은 씨앗을 채취해 가지고 다시 뿌려줄 겁니다. 여기는 지금 사실은 너무 작아요. 그리고 요런 데에 심는 게 아닌데 제가 이제 요런 빈티지 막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따글따글 심어가지고 늘어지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꽃대가 이게 이제 연화바위솔 꽃은 늦게 펴요. 봄에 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늦가을에 요맘때쯤 피는 것 같더라고요. 아주 예쁘게 잘 피었습니다. 생명력 하나는 끝내주는 게 연화바위솔이에요. 요렇게 여리여리하게 생겼는데도 월동도 잘하고, 그리고 또 아무 데서나 뻐꾸기처럼 남의 그 화분에 들어가서 잘 크고 본연의 꽃을 밀어내고 자리를 뺏고 이러는 게 연화바위솔이에요. 저도 요렇게 연약하기 때문에 요 아이가 굉장히 약한 줄 알았는데, 저도 요 아이를 한 삼, 사 년 전에 그때 강한 줄 알았어요. 요런 색감을 제가 좋아하질 않아 가지고 키우다가 이제 그냥 텃밭에 던져놨는데, 세상에 그 아이가 이제 겨울을 나가지고 봄에 텃밭에가 완전 연화바위솔로 뒤덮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그 뒤부터는 연화바위솔을 아주 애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예뻐하다 보니까 요 꽃 모양이 정말 예뻐요. 장미꽃처럼 약간 회색도 아니고 청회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런 색감이 따글따글 피면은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넓은 토분에서 키우고 또 야생화분에서 키우고 있는데 이 연화바위솔은 노지에서 크는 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생명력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텃밭에 또 이제 화단에 땅에서 키우면 아주 예뻐요. 블럼마는 이렇게 이제 조그만 아주 예쁜 토분에다 이렇게 심어놨는데 어우, 멋스러워요. 무슨 꼬리 같은 게 쫙 올라왔어요. 그리고 꽃도 오래 갑니다. 층층이 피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꽃도 이제 다른 바위솔보다 아주 꽃이 오래 가요. 그리고 굉장히 멋스러워요. 거미줄 바위솔만 예쁜 게 아니라 저는 요 연화바위솔 꽃이 더 멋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꼬리 같은 게 쫙 올라왔어요. 아주 멋집니다. 갑자기 또 제가 솔방울 바위솔을 예찬하다가 또 연화바위솔을 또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꽃 좋아하는 것도 자꾸 옮겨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연화바위솔 또 꽃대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텃밭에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데리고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연화바위솔 꽃 못 보신 분들은 이렇게 여기 연화바위솔 꽃이니까 꽃 감상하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줄기에서 위로 쭉 뻗치면서 꽃이 피고 있습니다. 뒤에는 제가 또 이렇게 기와장에 심고 분갈이한 아이들인데 아직까지 뭐 마땅한 장소가 없어서 그냥 뒤에 저렇게 놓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꽃들이 또 이렇게 약한 아이들은 벌써 마르고 있고 아직까지는 꽃들이 생생하고 잘 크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블럼마가 연화바위솔 꽃이 예쁘게 피어가지고 못 보신 분들은 보시라고 이렇게 데리고 나왔습니다. 어, 꽃이 너무 진짜 예술적으로 피었어요. 아주 섬세하고 예쁩니다. 요게 바로 연화바위솔 꽃이에요. 생명력이 아주 강한, 생긴 거와는 다르게 진짜 강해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예쁜 연화바위솔 꽃을 보여드렸습니다. 또 이제 해가 많이 떠오르기 때문에 블럼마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들어가서 또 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